경매 투자의 핵심, 부자 마인드. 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 곽승지입니다. 어, 오늘은 하루 십 분 부자 마인드의 네 번째 시간이고요. 어, 세 번째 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재테크를 해야 하는 이유, 특히 직장인분들께서 재테크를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재테크를 선택할 때 효과적인 재테크를 선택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강조를 해드렸고, 그러면은 효과적이라는 것에 대한 기준, 그 척도는 뭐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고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그럼 효과적인 재테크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효과적인 재테크는 첫 번째로 수익성이 보장이 되는 재테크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가 좀 아이티 시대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정말 많고 다양한 정보가 빨리 생산이 되고 또 그 정보가 빨리 공유가 되고 또 확산이 되는 그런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는 것만큼, 어, 그런 재테크나 투자 방식에 관해서도 정말 많은 재테크 그런 투자 방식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생겨난 그 투자의 방법이 여러분들 귀 그리고 제 귀에도 이렇게 빨리 들어오게 되는 그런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컴퓨터 같은 거를 할 때 이제 인터넷 창에 어, 각종 투자를 제안하는 그런 광고창 팝업 같은 거를 본 기억도 많이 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어, 문자로, 어, 투자를 좀 제안하는, 어, 그런 문자를 받아본 경험, 경험도 여럿 있는데, 뭐 그런 문자 같은 걸 보면 어떤 식으로 글이 써 있냐면요. 뭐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내가 보장한다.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우리 회사에 투자를 하게 되면, 어, 당신의 최초 투자금을 두 배 이상, 어, 불려준다. 이거를 우리가 보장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약간의 광고성 멘트 같은 거를 이렇게 기재해 놓고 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글 같은 걸 보면서, 어, 한 번도 내가 정말로 투자를 이곳에 해볼까? 내 돈을 한번 넣어볼까? 이런 식으로 혹하는 마음이 생겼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의외로 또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수익성이 재테크의 정말 중요한 요소는 맞지만 그 수익성이라는 게 지켜질 때 그때 의미가 있는 거지, 지켜지지 않는다면은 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지켜지지 않을 거면은 뭐 이왕이면은 일 년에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과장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뭐 또 원금의 두 배 이게 아니고 뭐 세 배, 네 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사람이 많이 꼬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정말 비상식적인, 그러니까 그리고 제도권 밖에 있는 그런 상품, 그러니까 상품이라고 그런 걸 표현을 하자면 그런 상품들은 일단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상품들에서 약속한 그 수익률이 정말 진정으로 발생이 되는 거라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투자를 유치하는 그 회사의 뭐 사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어, 투자자들한테 그렇게 많이 이익을 주면서까지 과연 그 돈을 유치하겠는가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no란 말이죠. 그러니까 회사라는 게, 어, 이익 창출이 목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커진다면 될 수 있으면 가능한 투자자들한테 적게 해주려고, 이익을 적게 해주려고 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많이 이익을 준다고 하는 거는 사실 투자금을 모으기 위한, 어, 일종의 달콤한 사탕 발림 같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한 번만 잠깐 깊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약에 그 투자를 유치하는 그 회사의 사장이라면, 오너라면 과연 그 사람들처럼 황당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어, 타인에게, 제삼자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의사가 있을지, 이 부분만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올바른 재테크구나 라는 기준은 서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수익성은 당연히 커야 하지만, 효과적인 재테크라고 하면 수익성은 당연히 커야 하지만 그 수익률이, 어, 수익성이 지켜져야 한다는 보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특징이라면, 어, 원금 보장이 어느 정도 확실한 건가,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인데, 그러니까 사실 투자라는 게 말뜻 자체도 이제 자본을 던진다는 거죠. 투자. 그러니까 그런 표현인 것처럼 어느 정도 투자의 위험성 각오를 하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정말 나는 그런 투자 위험성은 너무 싫고 나는 백 퍼센트 원금 보장이 되어야 돼 라는 사람은 보통 그냥 은행에 저축만 하겠죠. 근데 그런 분들은 절대로 부자가 되지는 못하시고, 근데 또 반대로 투자 위험성이 너무 높은 곳에서 그런 투자를 즐기시는 분들 또한 부자가 되는 거는 매우 드문 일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사람이 이제 등산을 하는데 잘 길이 이렇게 닦여진 표준 코스보다는 좀 통행이 제한되는, 뭐 기어서 올라가야 하는 그런 길이던가, 음, 풀숲이 이렇게 막 무성한 그런 길로 가야 한다던가, 막 바위를 타야 한다던가, 그런 통행이 제한이 되는 코스를 내가 좋아해서 산을 오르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런 길로 갈 때는 내가 정말 그날따라 컨디션이 좋거나 그날따라 해가 쨍쨍 이렇게 피는 날, 그러니까 날씨가 좋을 때는 내가 정말 그렇게 위험을 감안을 해서 그 산의 정상에 도착을 했을 때 내가 이 산을 정복했다는 쾌감 같은 거는 정말 클지 몰라도, 만약에 하나라도 그러니까 오점이 발생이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날따라 갑자기 뭐 몸살 기운이 이렇게 난다던가 아니면은 갑자기 이게 비가 내린다던가 뭐 예상보다 해가 빨리 진다던가 이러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목숨까지도 이제 위험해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투자도 위험성이 높으면 물론 잘 될 때는 좋을 수 있어도 어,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의해서, 그러니까 운에 의해서 너무 좌지우지가 되기 때문에 너무 위험성이 높아도 이제 부자가 되기는 이제 힘든 거죠. 그러니까 물론 백 퍼센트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라는 거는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투자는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뭐 주식, 그리고 워낙에 이제 핫했던 코인 같은 걸 예를 들자면, 어, 정말 각종 에스엔에스나 매개체에서 뭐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가 정말 많이 이제 올라왔었고, 어, 어느 정도였냐면, 어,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식도 안 하고 코인도 안 한다, 둘 다 안 한다, 이런 경우에는 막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다는 그런 식의 말들도 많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로 인해서 나의 투자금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거는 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주식이나 코인에서는 원금 보장이라는 단어 자체가 존재하질 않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효과적인 재테크의 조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원금 보장인데, 그 조건에 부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개 다 해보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라도 까먹지 않으려면, 어, 주식하고 코인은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주의가 있어서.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면 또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좀 부정적인 측면만 골라서 얘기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나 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근데 뭐 이왕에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께는 이렇게까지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차피, 어, 제 방송 자체가 부자마인드라는 책을 해설해드리는 방송이잖아요. 그리고 그 책이, 그 책이, 어, 경매 투자를 통한 부자의 길에 들어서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의 경우도 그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지금까지 길에, 길을 걸어온 데 있어서 제가 스스로 투자를 하면서, 어, 느꼈던 점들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이 아니어도 제가 주변에서 이렇게 봤을 때, 어, 소위 말해서 좀 망해서 이렇게 경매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제가 직접 뵀던 분들 중에.
어, 아니면은 망하기 직전에 이렇게 시작하셨던 분들도 있고, 근데 그런 분들이 어, 몇 년 동안 이렇게 힘들게 생활을 하고 이렇게 망해왔던 그런 것들이 몇 개월 만에 경매 투자를 통해서 이렇게 일어서시는 거를 제가 제 눈으로 목격을 했기 때문에 저는 경매 투자가 정말 부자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은 그만큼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사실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고 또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으로 좀 방송을 하고 있고, 사실 그러니까 다음 방송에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어, 효과적인 재테크의 이제 두 가지 조건, 그러니까 수익성 부분하고 원금 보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단연 이제 최고인 것이 이제 법원 경매란 말이에요. 경매 투자인데 이거는 저는 당연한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경매 투자가, 어, 좀 한마디로 좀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투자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어, 경매 투자 하셔야 돼요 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는 당연한 경매 투자라는 게 다 좋은 거라는 당연한 그 사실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방송을 할 때, 어, 고개가 끄덕여지시는 분들은 그 당연한 사실을 이제 이해하고 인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고, 만약에 반대로 좀 물음표가 이렇게 머릿속에 가득 차신 분들은 좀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거를 아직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랄까? 그러니까 저희가 일상생활을 할 때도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한 사실이라고 인식을 하지만 그 사실에 대한 그 이론적인 개념을 들었을 때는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라고 새롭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물음표가 정말 그 새롭게 이런 거를 들었기 때문에 생기는 물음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랑 이렇게 방송하면서 방송 들으시면서 그 물음표를 이제 느낌표로 바꿔가시면 되는 거고, 어, 이제 오늘 방송은 이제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방송에서는 이제 원금 보장하고 수익성 부분에서의 법원 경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어, 방송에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편하게 달아주시고, 제가 제 개인 이메일도 이제 댓글창에다가 기재를 해놓을 테니까 또 개인적으로 이메일 보내주셔도 좋고요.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